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준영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드 탑에서 니온벨리로 전환 후 제가 탑스핀에서 상대방한테 암바나 다른 기술을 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탑스핀을 못하게 블로킹하고 있을 때 상대방 팔을 제가 제압을 하고 트라이앵글 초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드 탑에서 상대방 목과 골반, 엉덩이를 컨트롤한 상태에서 보세요. Knee on belly를 합니다. 이렇게. 자, 목깃 잡으시고 무릎깃이나 골반을 잡고 제가 체중을 싣고 있습니다. 오른손으로 상대방 팔을 이렇게 울가면서 이렇게 제 팔이 이렇게 딱 걸리게 딱 만듭니다. 상대방 팔꿈치 위에 3두를 잡으셔서 제2두에 상대방 팔이 이렇게 딱 걸리게 만듭니다. 자, 상대방이 제가 탑스핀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위에 왼손으로 상대방 소매깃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하십시오. 실제로는 올리진 않습니다. 위로 올린다 생각하시고 제 왼쪽 다리를 빼셔서 이렇게 보십시오. 빼셔서 무릎을 찔러 넣습니다. 제 발등으로 상대방 팔을 제압한 상태에서 무릎이 이렇게 많이 갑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왼손으로 상대방 머리를 안은 상태에서 이 손을 쭉 당기셔서 오른 다리를 상대방 겨드랑이까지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제가. 자, 여기서 그대로 눕습니다. 옆으로 누우시면서 보세요. 제 왼쪽 다리를 그대로 킥을 합니다. 킥을 하셔서 돌아서 상대방 목을 압박하시면서 팔을 보내시고 삼각조르기를 완성합니다. 네. 다시. 자, 사이드 포지션에서 knee on belly 하나, 오케이. 상대방 팔을 제압, 상대방 손목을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이쪽 다리를 넣으셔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머리까지 안으셔서 팔을 이렇게, 팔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팔을 쭉 올리시면서 제 다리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 넘어가시면서 그대로 제가 누울 겁니다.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에 대면서 누우시면서 보세요. 이쪽 다리가 킥, 킥, 옆으로 하나, 반대쪽으로 상대방 팔 컨트롤 하시면서 트라이앵글 초크 자세를 만드시는 거예요. 네. 자, 그럼 한 번만 더. 하나, Knee on belly, 팔 컨트롤, 팔 잡으셨어요. 하나, 안고 당기셔서 안고 그대로 누우시면서 다리 킥, 머리 위로 압박, 팔 삼각조르기를 완성하시는 거예요. 네, 촬영 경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